여러분이 게임을 접속하면 요렇게 좋은 보상들, 다이아 1500, SR 캐릭터들, 그뿐만이 아니라 요 보상이 여러분들 어마무시합니다. 끝이 보이지가 않아. 끝이 보이지가 않아. 이게 200일이 넘어갔죠? 자, 300일이 다 돼갑니다. 그리고 365일, 1년 내내 여러분들이 다이아 그리고 SR 확정권, 만능 승급 메달 등 정말 받을 수 있는 보상들이 다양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항상 게임을 시작하면 무엇을 키워야 되는가에 대한 의문점이 항상 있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재수도 하시고, 그래서 오늘은 제가 여러분에게 어느 캐릭을 가지고 시작하면 좋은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티어 랭킹에서 보는 것처럼 여러분들 여기에 있는 정말 이 triple S에 있는 캐릭터들은 가지고 가면 무조건 이득입니다. 그래서 이 캐릭터들의 특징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하고, 그리고 이제 SS 여기에서 그나마 좀 쓸만한 캐릭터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키리시마 아야토 같은 경우는 역시나 공격력이 자신보다 낮은 적에게 피해를 입힌 후 공격력 수치 20%의 추가 피해를 입히고, 이 해당 피해는 목표의 방어력을 또 무시합니다. 공통적으로 도쿄구울에서는 방어력을 무시하고 블록률을 무시하는 그러한 속성을 가진 캐릭터들이 굉장히 높은 티어에 위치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패시브 또한 아군의 턴 시작 시에 적군 전체에게 추가적으로 공격력 피해를 입히고 치사 효과, 모든 회복 효과를 발동할 수 없게 하기 때문에 쓰기에 굉장히 유용한 캐릭입니다. 카네기켄 같은 경우는 속성과는 상관없이 때리는 모든 목표에게 위크 포인트를 입힌다라고 설명을 드렸었죠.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캐릭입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패시브에서도 데미지 자체가 굉장히 높게 들어가는 캐릭이기 때문에 triple S에 위치해 있습니다. 주조는 개인적으로 제가 생각하는 범위 공격을 가지고 있는 캐릭 중에 단연 top입니다. 정말 속성과 이 치명타와 모든 게 어우러지면 데미지가 정말 엄청 높아요. 그리고 위크 부여 시에는 또 목표의 스킬 레벨이 감소를 하죠. 한마디로 주조 같은 경우는 속성상의 완벽한 카운터 캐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대망의 샤치입니다. 샤치 같은 경우는 이 아래쪽에 있는 공격력과 방어력 전부가 모든 캐릭터 중에서 단연 top입니다. 속성은 지속성이고, 그리고 단일 대상에게 주는 데미지도 정말 어마무시합니다. 적군 목표에게 공격력 430%의 파멸 피해를 입히고 해당 피해의 치명타율이 3배까지 증가를 하며 치명타 시 목표에게 공격력 수치 100%의 추가 피해를 입힌다. 정말 딱 봐도 데미지가 어마무시하죠. 정말 높은 확률로 치명타가 들어가면서 추가적으로 공격력 수치의 100%의 추가 피해를 입히는 거니까요. 그리고 패시브 또한 분노 표식을 보유하고 있는 목표의 데미지 감소를 30%를 시키고 위크 부여 시에는 자신에게 한 턴 동안 치명타 피해를 추가적으로 증가를 시킵니다. 그리고 아군의 턴 시작 시 적군 전체에게 한 턴 동안 공격력 관련 능력과 방어력 관련 능력을 8% 감소시키는 것까지 있어요. 그 능력 해방. 능력 해방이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때리는 이 공격 스킬 있죠. 요게 삼성대의 능력 해방이 됩니다. 그래서 능력 해방 후에 자신에게 한 턴 동안 공격력 관련 능력이 10% 증가하는 효과를 부여합니다. 너무나도 높은 스킬 개수의 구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샤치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얻게 되면은 무조건 육성해야 되는 캐릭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제는 SS tier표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그 전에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게 결투장이 여러 개가 있어요. 종합적인 결투장, 힘결투장, 속결투장, 그리고 기결투장, 그리고 실시간 전략 아레나 요렇게 있기 때문에 사실 여러분들이 전체적으로 다 키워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무한의 시련이라는 것도 힘, 심, 지 혹은 기, 심, 지 요런 식으로 이제 딱 정해져 있는 캐릭터들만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골고루 키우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 SS tier표에서 제가 추천드리는 캐릭의 첫 번째는 후에구치 히나미입니다. 히나미 같은 경우도 400%의 데미지를 입히면서 아군 전체가 피해량 40%의 HP를 회복을 합니다. 그리고 또한 회복 강화 패시브에서 아군의 턴 종료 시에 해당 턴에서 자신의 스킬을 사용했다면 아군 전체가 자신의 공격력 150%의 HP를 회복을 하죠. 그 다음에 추천드리는 캐릭터는 나키입니다. 나키 같은 경우는 지금처럼 이렇게 후보자에만 있어도 전용 무기가 자신의 파격률 6%마다 모든 적의 블록률이 1% 감소를 하고요. 또한 패시브에도 보시는 것처럼 후보에게도 적용되는 스킬들이 있죠. 아군 턴 시작 시에 이전 턴의 피해를 받은 아군 캐릭터가 각자 최대 HP의 8%의 HP를 회복을 하고, 아군 캐릭터가 피해를 입힐 시 아군 캐릭터가 목표에게 유리한 속성이라면 추가로 파격률이 10%가 증가를 하죠. 그래서 나키의 장점은 여러분들이 실제로 필드에 들어가지 않다 하더라도 후보 직군에만 있어도 이 효과들을 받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은 키리시마 토우카입니다. 토우카 같은 경우는 초추살이라든지 아니면 패시브에 적을 추가로 때리는 그러한 능력들이 있기 때문에 단체, 다수의 적을 상대할 때 유리합니다. 그 다음은 요모렌지입니다. 요모렌지 같은 경우도 제가 이전에 설명드렸던 나키와 똑같이 후보 직군에 있다 하더라도 적용되는 패시브가 다수입니다. 아군 속속성 캐릭터의 최대 HP가 15% 증가를 하고, 아군 전체의 공격력 관련 능력이 10% 증가를 하고 적군 캐릭터가 스킬을 사용하기 전에 이번 턴 동안 목표의 모든 능력치가 3% 감소하는 등 필드에 나와 있는 4명의 캐릭터와의 조합이 굉장히 아우러지죠. 그 다음은 히나미의 어머니 료코입니다. 어머니의 힘은 위대하다고 하죠. 두 턴 동안 아군에 받는 피해가 25% 감소하며 자신은 보호 자세를 취한다. 이 보호란 게 다른 캐릭터가 받는 데미지를 분담해서 갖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딜러가 아무리 세다고 하더라도 다수의 상대에게 맞으면은 답이 없죠. 그래서 그 단점을 보완해주는 게 바로 후에구치 료코입니다. 쿠로이와 이아오 같은 경우는 탱커입니다. 뛰어난 탱커. 적군 목표에게 공격력 400%의 피해를 입히고 한 턴 동안 적을 도발하는 자세를 취하고 매번 스킬을 사용하고 적군 전체에게 두 턴 동안 치명타율과 치명타 피해를 감소시키기도 합니다. 그 다음은 하치가와 추입니다. 제가 아까 전에 무한의 시련이랑 결투장에서 각 속성만을 필요로 하는 컨텐츠가 있기 때문에 고루고루 키워야 된다고 했는데 힘 속성에서 범위 공격에 또 특화된 캐릭 중에 하나가 바로 하치가와 추입니다. 적군 전체에게 공격력 265%의 선제 피해, 체력이 70%보다 높은 적에게 입히는 피해가 25% 증가해서 들어가고, 차징이라 그래서 기본 능력치를 증가시켜주는 게 총 3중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또한 자신의 파격률이 3%당 적군 전체의 블록률을 1% 감소를 시켜줘요. 그 다음은 츠키야마 슈입니다. 츠키야마 슈 같은 경우도 탱커인데 굉장히 이 탱커 역할에 특화된 캐릭터입니다. 자신의 자세 상태를 끝내거나 시작할 때 모든 아군이 받는 피해가 1% 감소하고 최대 4%까지 감소를 합니다. 그리고 스킬을 보면 이 도발하는 자세, 요것도 아까 전에 우리가 이야기했던 크로이와 이아오와 똑같죠. 슈 같은 경우는 반격해서 적에게 공격력의 175%의 피해를 입히는 패시브와 아군 캐릭터가 자세 스킬을 사용할 때 한 턴 동안 아군 전체가 시전자 공격력의 100%의 보호막을 획득을 합니다. 또한 공격 능력 강화라 그래서 자힐도 합니다. 이런 것처럼 SS tier에도 굉장히 쓸만한 캐릭터들이 많죠. 자, 그래서 오늘 이 티어표에 대해서 한번 둘러봤는데요. 여러분들, 근데 이걸 기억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솔직히 뽑기를 한다 그래서 이 triple S와 더블 S 캐릭터들을 확실하게 가져가는 게 아니잖아요. 그쵸? 다른 S tier에 있는 것들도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무엇이 됐든 가장 잘 나오는 캐릭터를 쓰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이 게임에서는 리제, 카미시로 리제가 기본으로 주어지기 때문에 리제도 굉장히 괜찮은 캐릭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무엇이 됐든 잘 나온 캐릭, 그 캐릭을 파서 육성하시기를 권장드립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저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조떼꾸알, 조떼꾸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